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 등 국민의힘 지도부 투톱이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대통령 면회에 나선 행보와 관련, 정성국 국민의힘 의원은 "신중하게 처신하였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정성국 의원은 인터뷰에서 "이분들은 그냥 의원이 아니라 지도부 투톱이지 않나. 이분들이 개인 자격이라고 말하지만 국민들이 어떻게 인식하겠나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수감 중인 서울구치소를 찾아 면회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검찰 출신인 당내 투톱의 해당 일정과 관련, 권 원내대표는 전날 국회 기자간담회에서 "개인적인 차원에서 가는 거지 지도부 차원이 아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정 의원은 이를 지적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정 의원은 아울러 우리 의원들 중에서도 대통령실 근무 등 윤 대통령과 인연이 깊은 분들이 계시다면서 다만 비대위원장, 원내대표가 가면서 왜 당신은 안 가느냐는 지적을 받았을 때 저희처럼 가지 않겠다는 소신을 가진 당내 위원들이 압박을 받는 상황이 돼버릴 수 있다며 지도부 행보를 지적하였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